자, 히포크라테스 원의 넓이. 자, 요 그림을 이제 자주 보게 될 거예요. 자, 요 색칠한 부분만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, 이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. 자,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런 모습의 넓이를 한 번에 구할 수 있는 방법은 없죠. 어떻게 해야 될까 봤더니 이런 거예요. 직각삼각형이 이렇게 존재하고 있어요. 이 직각삼각형이 ABC였죠. 이때 이쪽에 있는 반원과 이쪽에 있는 반원의 넓이를 일단 합쳐줘요. 그럼 가운데 직각삼각형 하나만 남았죠. 그 직각삼각형의 넓이도 다 합쳐주면 전체 넓이가 돼요. 아, 그럼 어떻게 하면 된다? 이 삼각형은 S1, 이 삼각형은 S2라고 했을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면 일단 전체 넓이를 구하는 거죠. S1이라는 이 반원의 넓이, S2라고 하는 이쪽 반원의 넓이, 그리고 직각삼각형까지 다 구하면 돼요. 거기서 이제 내가 뭘 빼면 되는 거야? 그렇죠? 이 ABC라는 요 반원의 넓이, 이렇게 만들어진 반원의 넓이를 어떻게 하면 된다? 빼내면 되겠죠. 그 빼내는 걸 선생님이 지우개를 한번 지워볼게요. 자, 이렇게 빼냈더니, 자, 보이나요? 자, 이렇게 빼냈더니 직각삼각형 모습을 다시 그려주겠지만, 자, 빼냈더니 색칠이 요만큼만 색칠되는 거 보이잖아. 그죠? 이 커다란 반원 S 세 번째 S3라는 반원의 넓이를 빼주면 된단 말이야. 그죠? 자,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커다란 반원의 넓이는 이 아래쪽으로 그리면 얘와 동일하죠. 아, 그럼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다? 아, 분명히 작은 두 반원의 넓이는 커다란 반원의 넓이와 같다고 배웠는데, 이해되죠? 무슨 말인지. 잠깐 보세요. 작은 두 반원의 넓이를 합친 게 얘였단 말이야. 근데 식 삼각형도 합치고 얘를 뺀다 그러는데 얘가 어떻게 돼요? 만나면 사라지죠. 결국엔 색칠한 부분 넓이는 뭐와 같다? 삼각형 ABC와 같다. 자, 이해되나요? 나는 작은 두 반원의 넓이와 직각삼각형까지 합쳐서 큰 반원의 넓이를 빼려고 했어. 근데 작은 두 반원의 넓이가 이미 큰 반원의 넓이와 같더라. 그럼 큰 반원의 넓이 두 개 빠지면서 사라지게 되고 직각삼각형의 넓이가 남죠. 자, 결론이 뭡니까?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세요 라고 말이 나온다. 그럼 난 뭘 구하면 돼요? 그냥 이 직각삼각형 넓이 구하시면 끝난다. 너무나 간단하죠. 증명을 통해서 확인이 가능해요. 근데 이거 직각삼각형 넓이 구할 때 밑변이 0인데 높이가 뭔지 모르겠잖아요. 이런 말 하시면 안 되죠. 밑변과 높이는 직각이니까 BC를 밑변과 높이를 이용하셔서 구해 주셔야만 된다는 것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.